할렐루야. 사람이 60이 넘으면 한 해가 새롭게 느껴져요. 70이 넘으면 어떻게 되는가? 한 해가 아니라 한 달이 새롭게 느껴집니다. 한 달. 그럼 80이 넘으면 어떻게 되나? 매일 느껴져요. 매일. 매일 하루하루가 매일 달라져요. 우리 성도들도 가만히 보면 환갑 전에는 아주 쨍쨍했는데 환갑 지나니까 이상하게 변화되더라고요. 몸매가 다 변화되는 것 같아요. 참 이렇게 매일매일 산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사는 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는 날이 해가 뜨고 지면 하루다. 그건 세상 사람이 하는 얘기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르고 매일매일 달라져야 돼요. 어떻게 달라지냐면 우리 가는 목적이 있잖아요. 가는 목적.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8절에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았습니다. 그날. 그러니까 매일매일 날이 가는데 이 날은 세상도 가고 또 여기 최 목사도 가고 여기 앉은 여러분 다 가는 날들이에요. 매일 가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가는 것을 목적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갈 것인가? 어떻게 갈 것인가? 그냥 왔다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갈 것인가? 확신이 있어야 되고 목적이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종말이 가까운 걸 짐작했던 모양이에요. 관제같이 부음이 되었다. 그런 얘기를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자기의 종말, 죽음에 대해서 예측했던 모양이에요. 부음이 됐다는 뜻은 예수님의 제단에 쏟아부어 제물로 쏟아부었다. 바울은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자기 생명을 다 주께 바친 거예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완전히 바쳤습니다. 바울은. 그리고 사는 사람이 사는 목적이 뭡니까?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날.
여기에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나뿐만 아니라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그날에 받으리라. 그날. 이 그날이 어떤 날인가? 첫째는 재림의 날입니다. 예수 재림의 날은 성도들이 영광스러운 날이에요. 바울은 이걸 바라보면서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아기 예수로 오시는 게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 예? 왕중의 왕으로 재림을 우리 주님이 영광스럽게 이 땅에 오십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앞에 환영받으며 축복받는 날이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재림에 대해서 늘 그날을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도 그걸 잊으면 안 돼요. 우리 예수님 재림하시면 나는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자신을 이렇게 생각해 봐야 돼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확실히 믿고들 살았어요. 그들은 로마 제국의 강압적인 예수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 믿었어요. 사자굴에 가도 찬송 부르면서 갔고, 화형장, 불타서 죽이는 화형장에 가면서도 초대교회들은, 성도들은 찬송하면서 갔습니다. 이 얼마나 예수 재림에 대해서 확신을 가졌습니까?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날을 생각하면서 주님 재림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영광스럽게 우리는 환영을 받을 것이고 상급받고 축복한다. 얼마나 믿음이 컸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40일 동안 세상에 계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40일 후에 그 제자들이 승천한 예수님 바라볼 때 천사들이 너희가 어째서 쳐다보냐? 예수는 너희가 본 이대로 다시 오시리라, 재림하시리라. 천사들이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하실 예수님. 초대교인들은 계시록 봐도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재림의 희망, 재림의 소망 아주 확실히 있고 철저해요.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에 준비된 성도들은 들림받을 줄로 믿습니다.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버림받더라고요. 항상 잊으면 안 돼요. 재림하실 때 나는 버림받지는 않을까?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재림하실 때는 주님이 왕중왕으로 오시면서 아기 예수로 오는 게 아니잖아요. 만왕의 왕으로 오시면서 천사들의 수호를 받으며 심판주로 오십니다. 심판주. 이 재림의 주를 생각할 때 그날 매일 사는 게 세상 사는 것 같 우리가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돼요. 재림의 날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성도입니다. 그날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사는 것 같이 매일 먹고 자는 것으로 사는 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세상 따라 사는 거예요. 세상 따라 사는 것은 집 사고 땅 사고 세상에 이것저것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걸 초월해야 돼요. 오직 재림의 날, 이걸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성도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주님 재림하실 때 환영받고 영접받고 복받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그날은 소망 있는 날, 소망. 그렇지 않습니까? 마지막 날인데 이 날은 참 축복의 날이고 영원한 영원한 새 생명을 얻는 날이에요. 새 생명. 그날은 생명, 영생 얻는 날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나는 죽으면 해방이 된다. 바울의 신앙 그겁니다. 그날 해방이 된다. 이제부터 영원히 영생으로 나는 간다. 그것이 바울의 신앙. 우리 성도들의 신앙도 그래야 돼. 죽음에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으로 해방되는 줄로 알고, 그리고 영원한 새 생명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희망적입니까? 그런데 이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사는 것이 죽는 날입니다. 죽는 날. 하루 살면 또 죽고 하루 살면 또 죽고 소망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안 돼. 하루 살면 그날이 더 가까워지고 하루 살면 그날이 더 가까워지고 자꾸 가까워지는 날인 줄 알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이 바울의 고백이에요. 겉사람 후패, 이 세상 세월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변화시키잖아요.
사람의 모습을. 이건 세상 시간이에요, 시간. 세상 시간. 우리의 모양도 다 변화시켜요. 나이가 먹으니까 나는 괜찮은데 우리 성도들 보면 좀 이게 많이 변하더라고요. 저는 뭐 이렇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세월이라는 거 우리를 삼키려고 덤벼들어요. 삼켜, 세월이 삼켜. 세월이 가면 따라가는 거잖아요. 삼켜요. 그래서 모양도 삼켜지고 힘도 삼켜져요. 참 저도 세월에 많이 삼켜진 것 같아요. 힘이 없잖아요. 그럼 교인들이 저를 만나면 목사님 이렇게 기운이 없습니까? 그렇게 보인대요. 기운이 없어 보인대. 그래요? 기운이 없니 쇠해지는 거예요. 쇠. 약해지는 거예요. 이 세월이 그렇게 뺏어가는 거예요, 지금. 또 모양도 뺏어가고 정욕도 뺏어가고 청춘도 뺏어가요. 청춘을 돌려달라지만 무슨 청춘을 돌려줘요? 세월이 다 뺏어가는 거예요. 삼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신앙이 세월을 초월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거기에 구애받지 않고 그날을 바라보면서 영원히 살 거, 영생 얻을 거, 그리고 날마다 준비하면서 사는 거예요. 바울의 신앙이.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영원히 사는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 살면 죽음도 두렵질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린 죽으면 다시 새 출발. 이 세상에서 해방되고 마는 거예요. 새 출발하는 거예요. 준비해 놨습니다. 예수님이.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요한복음 14장에 내가 너희 있을 집을 예비하러 간다. 우리 성도들이 믿는 사람들 살 집, 천국집을 준비하러 가서 예수님이 가신다고 그랬습니다. 믿습니까? 믿어야 돼요. 말씀대로 믿어야 돼요. 예비하면 내가 다시 너희 있을 데리러 오리라. 이 재림이야, 재림. 우리 있을 집, 예수 믿는 사람 있을 집을 다 예수님은 준비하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준비되면 주님은 다시 오시리라. 구약시대 선지자들은 육신의 몸으로 오실 메시아를 예언했어요. 그대로 왔잖아요. 신약시대 재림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직접 말씀했어요.
내가 다시 오리라. 요한복음 14장 3절에 이슬집을 준비하면 내가 다시 오리라. 여러분들 하늘나라에 여러분들이 살 집 있는 줄로 믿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잘 믿어? 난 그걸 모르고 살았어요. 저 서교동에 서연교회가 있는데 제가 강도사 때 거기에 나갔어요. 그 목사님이 저를 장로 대우를 해주었어요. 당회할 때 저를 불러서 의자 하나 특별히 맞춰가지고 앉히고 참 목사님 저를 사랑했어요. 재직회 때 날 또 대표기도 시키는 거예요. 그죠? 제가 대표기도 했지. 기도 끝나고 나는데 소문나기를 저 최성구 강도사는 그때 강도사인데 하늘나라 집이 맨션이다, 맨션. 얼마나 기분 좋아. 맨션이 있다니까. 좋다 했는데 두 번째 말, 그런데 방엔 텅텅 비었다. 그 말이 낙심이 돼가지고, 아, 내가 한 일 없지. 열심히 더 충성해야 되겠다. 그게 마음이 다져지더라고요. 저는 옛날 집사로 선출, 이 서리집사도, 안수집사가 아니고 서리집사도 투표제였습니다. 옛날엔. 지금은 임명제지만 투표제였어요. 근데 그때 22살 총각 때인데 어느 주일날 나가니까 제 이름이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서리집사 추천. 아, 불안해요. 내가 당선되면 절 텐데 안 되면 어떡하나. 그런데 투표 시간 됐어요. 됐겠어요? 안 됐겠어요? 낙동강이야, 낙동강이야. 땅 떨어졌어요. 아, 이거 고민이 와. 이거 예수 안 믿을 수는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옆집 권사님 보고 내가 교인들의 신용을 받으려면, 잘 믿는다는 인정을 받으려면 새벽 기도를 해야 되겠다. 새벽 기도 하려고 옷을 준비해 놓고 양말 준비해 놓고 내복 준비해 놓고 자는데 깨면 7시야. 그래 새벽에 어떻게 나오겠어? 아, 그게 안 되더라고. 그것도 뭐 새벽 기도 이게 마음대로 안 돼요. 그때는 이게 쾌정시기도 없을 때예요. 그래서 그 옆집 권사님인데 권사님 새벽 기도 다니거든요. 새벽에 나가실 때 저를 좀 깨워주시고 깨우고 가세요. 아, 아침부터 남의 집 대문 어떻게 두드리냐. 아니에요. 제 방이 길가의 방인데 내 줄을 이렇게 내려놓고 잘 테니까 가실 때마다 힘있게 줄을 채우고 가셔야 되니, 아, 그건 할 수 있겠다. 아, 자는데 탁 발이 싹 올라.
그래서 잠을 깨가지고 새벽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 권사님은 열심히 하고 저는 열심히 새벽에 나갔더니 한 달도 안 돼서 소문나기를, 야, 최성구 선생 믿음 좋다, 믿음 좋다. 소문이 금방 나니까 그 다음에 투표 때 됐어요, 안 됐어요? 물어보나 마나지. 그 집사가 됐어요. 그때 서집사도 힘들었어요. 사도 바울은 그는 자기 종말이 가까운 걸 느꼈어요. 그래서 그는 느끼고 오늘 본문에 관제 같은데 부음을 받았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자기는 내 생명을 예수님께 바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바쳐서 예수님 제단에 쏟아붓겠다는 거예요. 생명을. 이것이 바울의 신앙이에요. 내 생명을 오직 예수께 바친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나는 누구의 것이요? 주의 것이로다. 이것이 바울의 신앙이에요. 그는 <laughs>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 희망, 꿈 있는 사람이에요. 꿈. 여러분 성도들도 이 꿈을 잊으면 안 돼요. 잊으면 안 돼요. <clears throat> 나는 이 세상에서 살고 죽는 거 그게 주께 맡긴 달린 줄 알고 이 세상 떠나면 영원한 영생을 얻는 해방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믿어져요? 근데 안 죽으려고 발버둥 쳐요. 해방되는데 어쩔 수 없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또 생의 본능이라는 걸 줘가지고 다시 끝까지 살라고 그런 마음을 또 하나님 주셨어요. 그러니까 좋은 거 다 먹으려고 그러고 운동도 자꾸 하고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 하나님 주신 은혜 그것도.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사도 바울과 같이 목숨을 생명을 주께 바치고 맡기고 살아도 죽어도 주의 것이로다. 이렇게 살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요. 죽음이 두려울 게 뭐 있어요? 예비한 하늘나라로 가는데. 그 권사님이 최성구 목사, 최성구 강사는 천당에 맨션이 있는데 엄청 크다. 근데 방마다 텅텅 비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나. 열심히 그때부터 하늘나라 보화를 쌓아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날을 위해서, 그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여러분 모두가 한 번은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예, 하나님 앞에 서서 다 심판받아야 돼요.
충성한 사람은 상급으로, 불충한 사람들은 부끄러움으로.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그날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충성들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권사님이 그걸 보았다고 그래서 저는 그 감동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열심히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든지 충성들 하시길 바랍니다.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가 아주 소문난 교회로, 참 왕성한 교회로 소문나야 되지 않겠어요? 이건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저 철야 때 예를 들었지만 정청 장로님이 옛날에 정미소를 했어요. 돈 많이 벌었지. 자기 집을 지으려고 벽돌 2층 양옥집 지으려고 세멘트 다 이 자재를 준비해놓고 그날 밤에 내일 착공하리라. 그 잠을 자는데 꿈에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밤에 찾아오셔서 정장로야, 내 집은 함석집인데 너는 벽돌 2층 양옥집이냐? 아, 인상 쓰고 가시더래요. 그 꿈에서 깨워보니까 꿈은 꿈인데 두렵더래요. 내가 벌받아 죽지. 믿음 있는 장로라. 밤새도록 회개 철야하고 그 다음날 아침 해가 뜰 때 자기 집을 질라던 자재를 몽땅 마차에 싣고 교회 가서 교회를 크게 지었습니다. 그 아주 소문난 얘기예요. 우리 교회도 좀 그런 충성자가 있으면 좋겠어요. 아멘이요? 할렐루야. 예. 장차 그날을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 교인 목사님, 우리 교회 빚이 많다는데 제가 이번 일만 잘 되면 싹 갚겠습니다. 얼마나 희망적인 얘기야. 얼마나 시원한 얘기야. 할렐루야. 기도하자, 기도하자. 근데 아직 응답이 없어. 좀 기도가 부족한가 봐. 여러분도 기도 많이 해서 그런 충성자, 특별한 자가 탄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 교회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건축하는데 건축비, 이게 그때 300음 짓는데 400씩 들여서 지었어요. 이 건축비가 80억이 들었는데 그때 이 빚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고생들 하고 있잖아. 어떤 충성자가 아까 그분 같이 이번 일 잘 되면 다 정리 좀 해줬으면 내가 하늘나라 가도 편하게 갈 것 같아. 이거 정리 못하면 가겠어요? 못 가지. 죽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최성구 목사 편안히 죽도록 충성들 하시길 바랍니다. 글쎄 뭐래, 기대해 보야지. 그래서 그날은 재림의 날이요. 그날은 희망, 소망 있는 날이에요. 바울은 그걸 바라보면서 충성하래. 그날은 상급받는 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성한 사람은 상급받는 날, 불충한 사람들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날이에요. 어떤 사람이 예수 믿읍시다. 예, 믿죠. 근데 환갑 지나서부터 믿겠습니다. 실컷 살다가 마음대로 살다가 나이 들은 다음에 믿겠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예, 믿겠습니다. 죽을 날 3일 전에 예수 믿겠습니다. 3일 전에. 그렇게 아주 약한 사람도 없잖아 있다고 그래. 근데 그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렇게 마음대로 됩니까? 그게 죽고 사는 게? 그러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잠깐 믿고 예수 믿으니까 구원받아 천당 갔지만 스데반과 같이 복음 전하다 순교한 사람하고 그 상급이 비교가 되겠어요? 비교가. 우편 강도가 오늘 주님 나와 같이 낙원에 저를 구원해 달라고 그 자리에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면서 구원받잖아요. 그런 사람하고 평생 예수 믿으면서 전도하고 봉사하고 충성한 사람, 그 상급이 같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아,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당 가면 됐지, 뭐 이것도 알아 저것도 알아, 뭐 이렇게 귀찮게 그러나, 뭐 새벽기도 해야 되고 금요 철야해야 되고 목장 예배 드려야 되고 주일 오후 예배 드려야 되고 십일조를 바쳐야 되고 그렇게 시끄럽게 복잡하게 아, 예수 믿고 천당 가면 됐지. 그게 아닙니다. 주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믿습니까? 행한 대로 갚으시는 주님. 상급의 날이 그날이야, 그날. 오늘 설교 듣는 분은 가서 산땡 같은 상들 좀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날 가서 제가 지켜보겠어. 누가 부끄럽게 구원받고 오나. 근데 그럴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한두 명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어떤 권사님이 글쎄 다들 은혜 받는데 자기만 은혜를 못 받았대. <laughs> 목사님 찾아와서, 목사님, 아, 저도 좀 은혜를 좀 받게 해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이번 부흥집회 어느 교회로 가는데 그리 좀 오라고. 예, 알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성경 보고 기도하다가 방언 받았네. 이번에 우리 중학생들이 산상 집회 가서 방언 받은 학생이 있다. 그 어머니가 어저께 저한테, 아, 목사님 우리 아들이 변했어요, 변했어요. 방언을 받더니 말도 변하고 행동도 변하고 아주 은혜로운 사람으로 변했어요. 아, 그렇게 간 얘기를 들었어요. 어제 자랑하더라. 할렐루야. 평생 걔는 복받은 사람. 예, 우리 수고들 많이 하시잖아요. 여름 더운데 산상 집회 얼마나 어렵습니까? 부장님, 교사님, 집사님들 땀 흘리고 수고하는데 보람 있잖아요. 걔들 일생이 신앙에 관계되는 일이니까. 또 교회에서 막대한 자금을 출자, 저기에 자금 대가가지고 하는 행사입니다. 예, 돈이 문제입니까? 은혜 받는 게 문제지. 내가 무슨 얘기하다 또 이렇게 딴 얘기로 빠졌나? 그게 자꾸 잊어버려요. 무슨 얘기했죠? 예? 아, 권사님. 맞아. 그렇게 크게 목소리 해야 알아들어. 그 권사님이 은혜를 받았는데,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그냥 기도하고 금식하다가 은혜를 받았어. 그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는 주신 하나님이에요. 받아가지고 목사님 저 은혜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집에 갔어요. 아, 이거 이상한 은혜가 글쎄 화장실 가도 따, 따, 따. 밥 먹을 때도 따, 따, 따. 자꾸 따, 따 그렇게 소리가 나와서 괴로운 거예요. 그 목사님 찾아와서, 목사님 무슨 은혜가 이렇게 따, 따 자꾸 해서 아주 이거 어떻게 됩니까? 아, 그래요. 그런 권사님 예수 믿은 지 얼마나 됩니까? 40년 됐습니다. 집사는요 25년 동안 집사 노릇하다가 권사는 15년 전에 권사 취임 받았죠. 그런 권사 되고 그동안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뭐 헌신한 거 있습니까? 아, 목사님 다 알다시피 제가 아들이 넷인데 그놈들 교육시키고 집사 주고 장가 보내고 아, 뭐 교회를 못했습니다. 성령이 탄식합니다. 지금 권사님은 교회 주일날이면 왔다가 끝나면 갔다가 왔다 갔다 그냥 따 따 은혜가 따따라는 게 따따 은혜 받은 거예요. 회개하시오 권사님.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끄럽습니다. 권사님 그때부터 통곡하고 회개하고 평생 남은 여생 충성하다가 하늘나라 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충성한 자에게는 큰 상급으로, 불충성한 사람들은 부끄러운 구원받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바울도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의의 길을 걸었다. 믿음을 지켰다. 이제 후로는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반드시 상급이 이렇게 준비된 것을 사도 바울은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날, 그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날에 재림의 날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는지 자신을 살펴야죠. 난 너를 모르노라. 평생 고생하고 마는 거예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 같이 주님의 재림에 영접받고 축복받고 상급받는 주님 앞에 서는 날 언젠가는 우리가 주님 앞에 섭니다. 칭찬받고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지금까지 이 땅에 살게 하시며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은혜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원하옵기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같이 매일매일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날이 뜻이 있는 줄로 압니다. 주님 재림하실 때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는지 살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받고 상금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생활하고 있는지 매일매일 사는 것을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점검할 수 있는 지혜를 주어서 그날에 큰 영광들 받는 저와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